좀 더 여러분들 편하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별은 영원히 빛나고
어,
잠들지 않는
잠깐만.
꿈을 꾸고 있어. 바보 같은 나는
아, 비방보다 어차피 얘가 방송 켰잖아.
수 없단
그리고 방송, 방송을 해야지, 여러분들. 맞잖아, 형님들.
그걸 알게 됐죠.
잠깐만. 그래, 방송, 방송하는 게 맞지, 여러분들. 걔가 어차피 방송 중이라며. 내가 어차피 비방을 해봤자 걔가 방송 중인데. 그리고 방송인 거에 뭔가 진짜 그런 거 연관이 가는데 그런 걸 방송 없이 말하는 건 좀 그러잖아. 아, 목 아파. <clears throat> 와, 죽겠네. 어, 아, 소리. 아, 원래 방종을 했었는데, 아, 유미가 그런 일이 있었구만, 또 여러분들. 이해했어요. 원래 사람 상대하는 게 제일 힘들어. 진짜 힘든 거야. 원래 꿈꾸는 유미였다 이제 유미로 바뀐 건가? 좆됐네 이거. 어디야?
만식아. 형 아까 미생물 소리
유마,
네.
예치에 하자.
힘들었어?
많은 고충이 있었어, 있었, 있었죠.
왜 말을, 왜 말을 안 했어 나한테 근데?
아니, 그냥, 어제까지, 아니, 어제까지는 아니고, 어, 며칠 전까지 괜찮았는데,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음, 말해봐.
<laughs> 예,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말해봐. 말해봐.
음, 이제, 몇 시간 동안 하잖아요?
편하게 괜찮아. 어,
좆도 안 되는 돈으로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치.
뽀찌를 안 줘요, 일단 돈을 따로.
음, 음.
돈이 안 돼요. 음, 그리고, 돈이 안 되는데 시간은 계속 판은 여러 개, 여러 번 굴러가니까 <laughs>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저 오늘도 두 시간 삼십 분인가 했는데 근데 그동안 방송이 <laughs> 죽어요.
아, 오케이, 이해했어.
채팅이 안 올라와요.
오케이, 이해했어. 그래서,
그, 그리고 그리고 머사님이 운영자분한테 여쭤봤, 그 마통님하고 얘기를 했는데 지원을 안 해준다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괜찮아. 말해도 돼. 뭐 어떤 지원?
그것까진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도박장에 대한 지원?
음.
도박은 하는 사람만 한다 해가지고 마통님이 거기에 대한 지원을 안 해준다고 했다 하더라고요.
어, 어, 계속해봐.
음, 그래가지고 머사님도 그냥 접자 하시고 돈이 안 되니까 그냥 컬링이랑 그것만 냅두고 서타는 그냥 버리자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음. 음. 그거 나쁘진 않아.
음.
오케이. 머싸게이는
머사님 지금 계실걸요?
있어?
잠시만요. 디스코드. 아, 안 계시네. 나가셨나 보다. 아까까지 계셨는데.
이마.
네.
뭐야, 니 해. 말했잖아. 니 하라니까 임마.
아, 그래도 입장료인데. 테크.
봐봐. 그러면은 어차피 컬링이나 그거 꽃, 꽃놀이만 해도 돼.
네.
해도 되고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아예 머싸가 말한 대로 접어도 되긴 하거든?
<coughs> 네. 네.
그냥 자동으로 하고 입장료만 받으면 되는 거기도 해. 자, 니가 그러니까 딜러들 아예 안 할 거면은.
네. 네.
그리고 이제 너희들이 말한 대로 뭐 컬링이나 그런 거는 이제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설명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냥 내가 보기에도 그냥 치는 사람들이 있어.
네.
그냥 치는 사람들. 그냥 이게
네.
어 목이야 씨발. 어 미안. <clears throat> 그 그냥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무조건.
어, 조심조심. 네.
그 그거는 지금 물론 손절 손털 얻어도 되는데 지금 당장 손털하는 것보다 어차피 도박장 그 도박 컨텐츠가 나와 무조건.
네. 네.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이런 시스템만 이렇게 있다. 본인들끼리 알아서만 하면 된다라는 것만 심어주고 그냥 아예 손을 털어도 돼. 그러니까 이미지로 설명서에 액자에 걸어놓은 입장료만 넣어놓으라고 하면 되거든.
네. 네.
음. 그거면 돼.
근데 그게 이제 사- 사람들이 좀 양심적일지가. <laughs> 음.
양심적? 근데 그런 거지. 결국에는 거기에 딱 들어오잖아. 그걸 하는 의미가 나중을 위해서 이제 뭐 컬링이든 꽃놀이든 그런 뭐 입소문 타는 거 있잖아.
네.
아, 여기에 어떤 게 있다라는 거 있지.
네. 네.
여기에 어떤 컨텐츠가 있고 어떤 게 있고
음.
어 그런 것만 이제 뭐 조성을 시키는 거야. 분위기를.
음.
그러니까 이 서버 내에서 지금 도박이 없지?
분위기를.
그치?
그쵸.
도박이 없으니까 결국에는 이런 도박은 어떻게 보면 지금 사람들의 인식 자체는 우리밖에 없잖아 거의.
네.
어 우리밖에 없다 보니까 그게 좀 메리트가 큰 거지 우리한테는.
음.
어
네.
그게 제일 크기는 해. 근데 네가 이제 힘든 거니까 힘든 거면 빨리 말하지 나한테 임마.
네. 아니, 근데 어제부터 급격하게 힘들어졌어요.
어,
저 어제, 저 하나 말해도 돼요?
어, 말해봐.
<laughs> 그거 좀 하기 싫어가지고 자는 척 튀었어요.
잘했어. 아 그런 건 상관없어. 그러니까 이게 같이 잘 되자고 하는 거야.
<laughs> 네.
같이 잘 되고 진짜 잘 되자고 하는 거니까 너가 너무 힘들고 하면은 나한테 언제든지 말해줘. 왜냐면은 너랑 나랑 커뮤니케이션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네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나도 알고 내 생각을 너한테 말해줄 거 아니야.
네.
그거에 대한.
네.
너무 혼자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해. 말을 해.
네.
어, 너무 혼자 생각하지는 마. 그게 혼자 생각하다 터지는 순간 그냥 아예 다 끝나버려.
음.
그러니까 그런 것만 해. 봐봐. 너가 이제 딜러를 하지 말고 이제 이렇게 너한테 이제 귓말이 다 오잖아.
네.
그럼 너란 사람이 이제 어느 정도 인식이 된 거야. 여기 마카오톡 하는 사람들한테.
네. 네.
그런 게 나는 좀 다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네.
그런 것만 그 이용을 해, 그러면. 그런 것만 이용을 하고 그냥 거기다가 그냥 이런 이러한 식으로 입장료만 넣어달라.
음.
그리고 본인들이 알아서 하면 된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들 알아서 해.
네.
왜? 어차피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서 적응하는 순간 그렇게 하게 할 수밖에 없어.
네.
어, 그 너가 힘들면은 안 해도 돼. 무조건.
음, 네.
오케이?
네. 아, 이게 호퍼를 못 쓰는 게 아쉽네.
아, 자동화?
네.
그러면 상관없지. 그리고 귓말 오면은 그냥 어차피 그 딜러들이 하는 걸 봤잖아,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그렇게만 하시면 된다라고만 하면 돼.
네.
그러니까 인력이 부족해서 이제 거기로는 딜러가 안 갑니다라고 말하면 돼.
음. 음.
어.
네.
그런 것만 하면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내가 왓사랑을 한번 말해볼게, 한번.
음. 네네.
음. 어차피 이제 그거는 이제 일 차적으로는 끝났어. 우리가 그런 거를 하고 있고 사람들이 거기를 알고 있고.
음.
그리고 거기다가 그냥 그 상자 하나 만들어 놓고 그냥 양심 냉장고 이렇게 써놔.
아, 양심 냉장고?
어. 그 넣을 사람 넣고 안 넣을 사람 안 넣는 거지.
맞, 네.
뭐 그런, 그런 문화를 우리가 만들어 가야 돼. 솔직히 말해서. 그래야, 그래야 그게 뭔가 컨텐츠가 되는 거야.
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거를 이렇게 했을 때 사람들이 해주잖아? 그럼 그게 우리만의 그런 고유 컨텐츠가 되는 거야.
네. 네.
어.
어? 뭔 공지지?
몰라. 아무튼
슬픈 소식을 전하게 된, 네.
그러니까 우리만의 컨텐츠가, 그러니까 그리고 그거를 털어가도 컨텐츠가 돼. 누가, 어, 누가 털어갈까요?
음,
누가 털어갔을까요? 그리고 우리 그 뭐 코뚱이도 있잖아.
음,
걔가 뭐 찾, 찾는 것도 있고.
범인 찾기.
어. 그런 것 또한 그렇게 되는 거야.
네.
왜 말 안 했어, 임마.
어, 지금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말해주지. 그러니까 좀 더 빨리 말해주지. 내가, 그러니까 내가 되게 미안하잖아, 이게.
아니, 좀 더 빨리는 몰랐어요. <laughs> 아, 제가 인식을 못하고 있던 상태였어요, 그때는.
음. 아, 이게 내가 더 미안해가지고 이게 그러면 미안하다.
아니, 괜찮아요.
아, 진짜 미안해 이거는.
아니, 뭐, 뭐, 괜찮죠, 뭐.
내가 좀 그런 거를 디테일하게 좀 신경을 썼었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난 이 서버에서 제일 많이 말하는 사람이 너거든?
네.
진짜?
네.
물론 카코랑도 많이 말을 했지만 걔랑은 이제 딱 끝날 때만 뭐 한 시간? 근데 너랑은 진짜 지속적으로 계속 말하잖아. 뭐 이렇게 너한테 귓말하고 이거 준비해달라, 저거 해달라, 저렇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하는 게 난 이 서버에서 너랑 제일 말 많이 해서 살짝 서운한 것도 있어 조금.
네.
왜요?
왜 나한테 말을 안 해줬을까?
아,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는 진짜 늦은 거거든.
아, 네.
늦었어.
네.
농담이고.
아, 그 농담이에요?
어, 아무튼 지금이라서라도 말해줘서 고마워.
네.
음, 고맙고 아무튼 내가 뭐 머싸랑 개인적으로 한번 말해볼 거니까
네.
그거를 뭐 어떻게 하든 그 머싸랑 얘기한 다음에 너한테 말을 해줄게.
네.
그래. 오늘 뭐 했어?
저 고추 캐고 딜러하고 고추 캐고 딜러하고 땅 캐고.
음. 그거 하지 마. 하지 말고 만약에 어 좀 좋게 좋게 뭐 그게 풀려 갔을 갈 때 한 번 더 말 한번 해보자고.
네.
그러니까 너가 하는 거는 되게 딱 단순해. <coughs> 진짜 단순한 거야.
네.
그러니까 나는 이제 나는 이제 문희상 지배인, 너는 실장이긴 한데, 그러니까 너는 유미라는 사람이 아 여기를 맡고 있구나라는 거 있지.
음. 네. 네.
그것만 이제 네가 가져가면 돼.
음. 네네.
어, 그게 좋아.
근데 말, 말 너무 많이 하시면 목 아픈 거 아니에요?
이거는 괜찮아. 왜냐면은 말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이건. 아, 나 그거 물어보고 싶어.
아.
오케이. 그냥 딜러를 그만하고 싶은 거잖아, 그치? 아예 뭐 컬링이든 꽃놀이든 뭐든.
아니요, 섰다요. <laughs>
아, 그것만.
아니, 왜냐면 섰다가, 어, 네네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나 이해했어 지금. 오케이, 이해했어. 그거는 이제 자동화로 돌려.
네. 음, 네, 섰다가 자동화로 돌리고.
어. 왜냐 그거를 닫아버리면은 그냥 닫아. 내가 내 생각에 개인적 생각 좀 아까워.
네.
왜냐면 그걸로 인해서 이게 유입이 되는 게 있거든.
음,
이거 했으니까 저건 어떨까라는 게 있어.
네.
근데 그거를 지들끼리 즐기라고 해.
음, 네.
자동적으로.
네.
즐기다가 뭐 이제 한 번씩 다 내려가잖아. 아니면 딴 걸 하든가. 그거를 이렇게 유입해오는 그런 거라서 내 생각은.
네. 네.
음. 그리고 이거 우리도 재밌는 것도 있어. 자동화가 되는지도 알아보는 것도 좋아.
음.
이게 과연 사람들의 양심은 어떨까?
<laughs> 아, 사회, 사회 실험.
그치? 사회적인 실험.
음, <laughs>
방송을 써보고 방송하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이제 입장 이렇게 넣으라고 했는데 안 넣고 그냥 하는 사람이 있을까?
네.
또는 이거를 과연 훔쳐갈까?
음, 네.
어, 그런 것들 등등등등. 어, 그런 것들. 뭐야? 여보세요? 아, 어, 아, 서버 아프다.
어, 네, 사운드가 끊겼어요.
그럼 잠깐 디스코드 잠깐 와봐.
네네.
아, 뭐야? 어, 그래서 카코랑 얘기하고 있었어?
네.
넌 뭐 했니 오늘?
아주 많은 일이 있었지.
<laughs>
<laughs>
그 보따리 한번 정리 한번 해보면 안 돼? 정리해보고 나 러스 끝났을 때 와서 말해줘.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아주 잔뜩 쌓아놨게.
알겠어.
아, 한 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 막. 보따리 푸는데.
그렇게 해. 좋아.
<laughs> 응, 화이팅, 화이팅.
아, 유마.
네.
내일 머싸랑 한번 얘기 한번 해볼게. 오케이? 머싸 지금 아예 없잖아.
네.
그 방송 끈 것도 아니야?
아예, 아예 가셨어요. 자러 가셨대요.
음, 잘해왔구나. 오케이, 확인. 이해했어. 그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즐기자고 하는 거니까. 오케이?
맞아, 맞아.
네네.
아, 진짜 즐기자고 하는 거야, 유마.
네.
어, 그거를 막 일적으로 봐, 보고 네가 스트레스 받으면 아예 안 하는 게 맞아.
음.
어, 오케이?
네.
너 되게 잘했어. 엄청 잘해줬고.
음.
진짜야, 고맙다.
네.
어우,
고생했다.
오. <laughs>
왜, 왜?
아니요.
뭐가, 뭐가, 뭐.
내가 유미 챙겨줬어.
카코 혹시, 음, 맞아요.
잘했네.
응, 응.
카코가 저 보살 약간 쓰담쓰담 느낌. <laughs>
맞아, 맞아.
<clears throat> 잘했어.
쌈싸. <laughs>
둘 다 잘했다. 오늘 고생했어, 다들.
응, 고생해.
다들 고생했고.
이제 점검이래, 서버.
그니까.
세상이 꺼질 거야.
카코야, 카코야.
응.
카코 롤, 롤은 안 해?
아니.
아, 아, 까비.
얘 에이펙, 얘 에이펙스만 해, 에이펙스만.
나 롤 십삼 레벨.
아, 까비, 까비.
롤 십삼 레벨.
아쉽다.
메이플 스토리야.
어, 메이플 스토리랑 에이펙스 둘 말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래.
맞아.
음.
유마. 아무튼 그럼 내가 말해보고 연락 줄게.
네. 네.
그리고 언제든지 나한테 뭐 개인 디엠이든 뭐 내가 네 번호를 모르니까 걔 개인 디엠으로도 이런 생각이다 저런 생각이다 말해. 그리고 너가 어느 정도 의견이 있을 거 아니야. 너에 대한 의견.
네.
컨텐츠든 뭐든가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저런 거 재밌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언제든지 나한테 말해줘.
네.
음, 너무 능동적으로만 하지 마.
네.
어, 오케이?
네.
여기 힘이 없어 보여.
아니, 힘이 없, 그냥 원래 이래요. <laughs> 아닌가? 원래 안 이랬나?
원래 안 이랬어. 너 살짝 밝았어.
아, 그래요?
어.
아, 지금 열두 시간 방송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맞아.
아, 아까부터 켜가지고.
아, 맞다. 너무, 너무, 아, 너무 수동적으로 하지 말고 능동적으로 하자고. 능동적으로. 아, 내가 좀 정신이 없네. 아파서.
<laughs> 만식님도 힘드시, 음, 오래 방송하셨, 저 아까 만식님 그 리액션 하는 거 봤어요.
그래, 그렇게 하자. 그만하자. 음? 재미없으니까.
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아, 멋, 멋진 거 봤어.
그만해.
응.
아, 진짜?
응.
마음이
나중에 알려줘.
멋지시더라고.
하지 마.
나도 볼래.
재미없어. 나 말했어. 재미없다고.
나 볼래.
재미없다 했,
나도 알려줘.
재미없다 했어.
난 보면 안 돼요? 왜요? 왜 안 돼?
아무튼 고생했고 오늘 다 자, 자러 갈게.
네.
나는.
네, 주무세요.
아, 잘 자.
아, 고생 고생하고 고생했다.
안녕.
네.
안녕.
알았어요. 그럼 유마 디엠으로 보내.
네. 네.
에휴. 여러분, 저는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고요. 아무튼 정말 이렇게 에이피아이 정말 오늘 많은 사랑 주셨는데 뭔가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죄송하고 뭔가 잘해보겠다고 좀 재밌게 멤버를 짜는데 이게 제 생각대로는 잘 안 되네요. 여러분들 확실히 안 되고 하니까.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좀 정말 감사하고요. 이게 주신 분들 너무 고맙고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연도 십이월인데 이번 연도 정말 열심히 마무리를 잘 지-, 지을 거고요. 여러분들 아무튼 감사합니다. 오늘도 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좋은 하루 보냈으면 좋겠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냅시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보냈으면 좋겠고 다들 감사합니다. 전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 전으로, 두 시 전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왜 두 시 전에 와달라고 하니까 두 시 전에 오도록 하겠고요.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내일 봅시다.
평범한 척 조용히 사는 건 따분하고 지루해. 정신 차려 나를 말려도 어쩌겠니. 그게 나인데 엄마에겐 꼭 비밀 지켜줘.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야. Time to run, ready go. 햇살이 따스해. 오늘 컨디션도 너무 좋은 걸. 두근대는 마음은 let it go. 오늘은 하고 싶은 이대로 보여줄 거야. 세상에 하나뿐인 나를 모두 삐딱한 채로 내 얼굴 본 척만 척한데도 주눅 들지 않아. 나에겐 이루어질 미래가 있어. 너 그렇게 날 무시하지 마. 내일은 내가 별이 될 테니까. Time to run, let it go. 무대에 오를 땐 항상 나는 내가 너무 좋은 걸.
조그마한 두 손은 Let it go. 피아노 나만의 멜로디로 수많은 꿈들 속에서 빛나고 말 거야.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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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y Goodbye bye bye days. 더 크게 소리쳐봐. Time to run, let it go. 무대에 오를 땐 항상 나는 내가 너무 좋은 걸. 조그마한 두 손은 let it go. 피아노 나만의 멜로디로 수많은 꿈들 속에서 빛나고 말 거야. 조그마한 두 손은 let it go. 피아노 나만의 멜로디로 수많은 꿈들 속에서 빛나고 말 거야.
나랑 도망가자 이 세상을 뒤로하고 어둠을 뚫고 사랑하는 거야.